의정부시가 생활 폐기물 처리 비용을 두고 예산 낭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민주노총이 의정부시가 평일 기동반을 운영하면서 지급하지 않아도 될 약 육억 육천만 원의 비용을 청소업체에 지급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네, 의정부시는 상시적으로 쓰레기 처리 업무를 담당하는 평일 기동반을 운영하기 위한 비용이라며 민주노총의 주장을 적극 반박했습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의정부시는 올해부터 신고를 받으면 네 시간 이내로 출동해 쓰레기를 처리하는 평일 기동반을 운영 중입니다. 이를 위해 육억 육천팔백만 원의 예산을 평일 기동반 임금 명목으로 세웠습니다. 의정부시는 현재 다섯 개 업체와 계약을 체결해 생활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는데 기존 사업비에 평일 기동반 예산을 더해 이들 업체들에게 지급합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노총이 이 평일 기동반 비용을 예산 낭비 사례라고 주장했습니다. 의정부시는 평일 기동반 예산 육억 육천팔백만 원을 직접 노무비로 설계했는데 이는 규정 위반이라는 게 민주노총의 주장입니다. 실제로 환경부에서 고시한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계약 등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면 간접 노무비는 환경미화원의 작업을 지원하고 작업 방향을 선도하는 현장 감독자, 작업반장, 기동민원 처리반 등의 노무비에 해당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평일 기동반의 경우 지원 성격의 업무로 평일 기동반 예산의 경우 직접 노무비가 아닌 간접 노무비로 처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간접 노무비는 이미 업체들에게 지급되고 있는데 주어진 비용에서 업체들이 평일 기동반을 운영했어야 한다는 겁니다.
평일 기동반에 종사하는 그 미화원들의 임금은 시청에서 따로 또 추가로 지급할 것이 아니라, 그건 뭐 저희 주장이 아니라 이제 환경부 고시에, 환경부 고시에 그렇게 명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중 지급이다.
민주노총은 십일 일 의정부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당 지급한 평일 기동반 노무비를 즉각 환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비리다, 예산 낭비다. 원가 계산 기간이 환경부 고시를 위반해 원가 계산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담당 공무원, 원가 계산 기간, 청소 용역 업체와의 유착이 의심된다.
이에 대해 의정부시는 사실과 다르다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의정부시 관계자는 환경부 규정에는 대행 업무의 특성에 따라 일부 작업원의 노무비는 직접 노무비로 분류할 수 있다는 예외 조항이 있다며 올해부터 평일 기동반을 운영하기로 한 만큼 인력 채용 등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내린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신고를 접수하면 네 시간 내로 쓰레기를 처리하는 스마트 크린 프로그램이 평일 기동반과 연계해 운영 중인데 정책적으로 중요한 만큼 직접 노무비로 설계해야 한다고 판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